할렐루야! 살 수 있는 길 주님의 교회 김학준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 제목은 인간의 믿음을 갖고 하나님의 믿음을 받아들이세요 입니다. 본 말씀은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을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이 산들에게 명하여 저 바다에 던져지라고 하는 이와 같은 믿음은 좀처럼 우리가 체험하기 힘든 믿음입니다. 성경에는 이와 같은 믿음은 그 속에 조금 더 의심이 없는 믿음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믿으려고 몹시 애를 쓰지만 한편으로 믿으면서도 마음 한구석에는 언제나 의심이 도사리고 있는 것을 봅니다. 믿으려고 애를 쓰는데도 불구하고 불신앙이 암초처럼 우리 마음을 붙잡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어떻게 하면 전혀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지 아니하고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을 수 있고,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산을 명하여 바다로 떠나가라 라고 하는 그러한 기적이 우리의 삶에서 체험될 수가 있을까요? 과연 우리가 인간으로서 이 땅에 살아가면서 그와 같은 확고부동한 믿음을 가질 수가 있을까요? 이 문제에 관해서 여러분과 함께 오늘 진지하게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첫째, 인간적인 믿음을 갖는 것이 하나님의 믿음을 받는 시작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 사람 편에서 출발합니다. 인간적인 믿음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믿음을 선물로 받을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 놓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 보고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의심하지 말고 믿으라 자꾸 권면하는 이유가 사람의 믿음이 바로 하나님의 믿음을 건설하는 기초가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집을 지을 때 기초가 없이는 집을 지을 수가 없습니다. 밥상을 차리는데 밥상이 없이는 그릇을 얹어 놓을 곳이 없는 것입니다. 바로 사람의 믿음은 집의 기초요, 음식을 차리는 밥상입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의 어느 집에 들어가 계실 때에 예수님이 그곳에 오셨다라는 소문을 듣고 한 중풍병 환자가 네 사람의 친구를 불러서 자기를 예수님께로 데려다 주기를 원했습니다. 중풍병자인 이 사람이나 네 사람의 친구는 예수님의 소문을 들어서 주님께서 죄인의 죄를 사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며 병든 자를 다 고치신다라는 것을 익히 들어서 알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중풍병 환자는 위험을 무릅쓰고 친구들이 자기를 상에 누운 채로 들고 예수님 앞에 데려가 주기를 간절히 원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사람들의 믿음을 볼 때에 이것은 상당한 위험 부담과 대가를 지불해야 실천할 수 있는 믿음이었습니다. 네 사람의 친구가 이 중풍병 환자를 들것에 태우고 그를 들고 예수님 계신 곳에 오니까는 예수님이 계신 집은 인산인해로 인해 꽉 막혔습니다. 사람들이 안팎으로 꽉 들어차서 아무도 그 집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사람들에게 사정을 말하고 부탁하며 빌어보아도 사람들은 나살기 작전 중이라 비켜줄 생각이 눈곱만치도 없어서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어서 이 네 사람이 그 집주인과 상의를 한 끝에 아마 거금을 주었을 것입니다. 집 지붕을 헐어내는 것은 그 집을 무너뜨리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주인에게 거금을 주지 않고서야 그런 일을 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이러므로 주인과 의논해서 거금을 주고 환자를 지붕으로 데리고 올라가서 지붕을 허물어뜨리고 침상이 들어갈 만큼 크게 구멍을 뚫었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이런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반드시 고쳐주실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이라면 이와 같은 모험을 절대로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중풍병자와 네 명의 친구들은 예수님께서 중풍병을 반드시 고쳐주실 수 있다라고 하는 강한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론 그들 마음속에도 이러한 확신과 믿음이 박살날 수 있는 암초와 같은 불신앙이 도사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럴지라도 인간적인 면에서 그들은 진실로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지붕을 뚫고 친구를 침상채로 줄에 묶어서 수많은 사람이 이 사람이 공중에서 줄에 매달려 내려오는 것을 지켜보는 가운데 예수님 앞으로 침상을 내려놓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동안 그들이 하는 모든 행동을 보고 계셨습니다. 지붕을 허물어뜨리고 먼지가 비같이 쏟아지는 것도 가만히 보고 계셨으며 침상에 네 귀퉁이를 밧줄에 묶어서 중풍병자를 누운 상 그대로 달아 내리는 것을 보시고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이 장 오 절 전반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이 사람의 믿음을 보셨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믿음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는 행동하는 믿음입니다. 인간의 믿음이라는 것은 자기 혼자 속으로 생각만 하는 것은 인간의 믿음이 아닙니다. 인간의 믿음이란 그 믿음이 크든 작든 행동으로 나타나서 외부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믿음이 전혀 없는 사람은 그 믿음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찾으시는, 보시는 믿음은 행동하는 보이는 믿음을 찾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이 장 오 절 후반절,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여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그곳에 보고 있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비난하며 생각했습니다. 마가복음 이 장 칠 절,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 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속으로 이렇게 악한 생각을 하는 줄을 중심에 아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난 다음 주님께서는 중풍병자에게 죄사함을 받음과 함께 치유가 일어났음을 선포하십니다. 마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성도 여러분, 중풍병자가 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이 바로 치유가 일어나는 레마의 음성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음성이 중풍병자의 인간적인 믿음 위에 더해진 것입니다. 자기 믿음을 가지고 지붕을 뚫고 내려와서 예수님 앞에 누워 있었지만 그 사람의 병이 낫지 않았습니다. 죄사함만 받았을 뿐입니다. 사람의 믿음이 아무리 강해도 사람의 믿음만 가지고는 아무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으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믿음을 중풍병자에게 선포하십니다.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라고 하는 레마의 음성이 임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믿음이 자신을 향해 레마의 음성으로 임하자마자 어떠한 이유로도 전혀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믿음이 생겨난 것입니다. 그 사람은 조금 더 의심하지 않았고 즉시 누웠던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인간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에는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믿음이 임하자 조금 더 의심하지 않는 신념이 생겨서 누웠던 자리를 박차고 일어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레마의 음성이 임하고 그것을 받자마자 온몸에 피가 힘차게 도는 것을 느꼈고 신경과 근육이 순식간에 움직이자 그 사람의 중풍병이 깨끗하게 나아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일어나 자기의 침상을 들고 걸어나가자 사람들이 놀라며 길을 비켜주었습니다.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그것을 보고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말합니다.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했다. 중풍병 환자는 자기 인간적인 믿음 위에 하나님의 믿음을 받자마자 죄인이요 병자였던 자신의 운명이 죄 용서함을 받은 의인으로 바뀌고 오랫동안 고통받았던 병이 떠나가며 새로운 삶이 시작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적을 체험하려면 제일 먼저 우리 편에서 하나님께서 눈으로 보실 수 있도록 행동하는 믿음을 가지고 나와야 합니다. 지역교회에 나와서 성수주일 하는 것도 보이는 믿음입니다. 십일조를 드리는 것도 눈에 보이는 믿음입니다. 하나님께 기도 드리는 것도 눈에 보이는 믿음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믿으라고 전도하는 것도 눈에 보이는 믿음인 것입니다. 어떤 형태로든 간에 여러분의 믿음은 나타나게 되고 우리의 눈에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는 그 믿음을 예수님께서 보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눈의 행동으로 나타나는 우리의 믿음이 조금도 보이지 않는다라면 우리가 속으로 아무리 믿습니다라고 말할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죄 용서함을 받고 기도 응답을 받아서 기적과 축복의 주인공이 되려면 최소한이라도 행동하는 믿음이, 보여지는 믿음이 있어야 그 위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믿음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보여지는 믿음이 없고 속으로만 나는 믿는다라고 하면 그것은 죽은 믿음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죄 사함을 받고 중풍병을 고침받은 사람처럼 우리도 인간적인 면에서 적극적으로 보이는 믿음을 행해야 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인간적인 믿음을 가졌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인간적인 믿음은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는 기초를 만들어 놓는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을 받으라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요? 예수님께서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을 믿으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헬라어로 ἔχετε πίστιν Θεο라고 하는 이 한 글자 속에 두 가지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이것은 두 가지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라고 해석할 수가 있고 하나님의 믿음을 가져라 라고 해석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한 문장이 두 가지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을 믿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라. 그리하면 이 산들에게 명하여 저 바다로 옮겨져라 라고 말하며 말한 것을 조금 더 의심하지 않게 되며 믿을 수가 있게 되고 그렇게 되면 실제로 산은 바다로 옮겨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다 ἔχετε πίστιν Θεο와 같이 우리의 믿음 위에 하나님의 믿음이 오도록 레마의 음성이 우리에게 임할 때까지 기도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니 라고 말씀하셨는데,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란에서 그 실상이라는 헬라어 원어는 ὑποστάσις, ὑπο 아래와 ἱστήμι 서게 하다, 확립하다라고 하는 단어가 결합이 되어서 밑에 있는 받침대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이란 뭐냐라고 한다면 받침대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믿음이라는 것은 받침대에 불과한 것입니다. 받침대만 있어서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받침대 위에 무엇을 얹어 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밥상만 가지고 못 하겠습니까? 밥상은 밥그릇, 국그릇, 반찬을 얹어 놓기 위해 준비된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가져야 하는 믿음이라는 것은 이와 같이 받침대에 불과한 것입니다. 내가 믿었는데 하나님의 역사가 왜 일어나지 않는 것일까? 왜 내게 하나님의 기적과 축복이 나타나지 않는가? 내가 마음으로 진실한 마음으로 병 낫기를 믿었고 지금까지 병 낫기 위해서 기도했는데 왜 병이 낫지 않는 것일까? 지금까지 지극정성으로 하나님을 믿고 우리 가족 구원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왜 우리 가족은 회개하지 않는 것일까? 어찌하여 하나님께서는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십니까? 참으로 믿었는데 왜 제 사업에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까? 라고 하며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믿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믿는 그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의 받침대를 만드는 것에 불과합니다. 그 인간적인 믿음의 바탕 위에 하나님의 믿음이 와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믿음이 내 믿음 위에 속히 임하기를 갈망하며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믿음이 있을 때는 마음속에 자꾸만 의심이 일어납니다. 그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인간적인 믿음을 가진 사람치고 마음속에 의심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믿습니다라고 아무리 큰 소리로 외칠지라도 동시에 안 믿어지네, 안 믿어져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안 믿어지네를 반복한다 할지라도 안 믿어지는 것 또한 아닙니다. 안 믿어지네 그러면서도 믿습니다를 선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의 마음속에는 믿음과 불신앙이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섞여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서 믿으면서 안 믿고 안 믿으면서도 믿는 그 투쟁이 우리 마음 심령 중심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저의 체험으로 보면 인간적인 믿음은 머릿속에서 나오는 믿음입니다. 우리 머릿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믿음이 내 믿음 위에 오면 그 다음부터는 믿음이 뱃속에서부터 넘쳐 흘러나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아예 머리에 믿음이 아니라 뱃속에서부터 믿음이 넘쳐나옵니다. 그때부터 뱃속에서부터 배짱이 있는 믿음이 넘쳐나오면 그동안 믿지 못하게 갈등을 주고 의심하게 했던 모든 것이 순식간에 하나도 없이 다 사라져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머릿속으로 믿을 때는 의심이 왔다가 가고 갔다가 오기를 반복하지만은 뱃속에서부터 믿음이 넘쳐날 때에는 모든 의심은 모두 다 쫓겨나가 버리고 오직 믿음이 장마철 계곡의 물이 급하게 불어나서 모든 것을 휩쓸고 가듯 모든 의심의 바위와 나무와 쓰레기를 모두 다 휩쓸어서 떠나 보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머리로서 믿는 인간적인 믿음이 바탕에 있을 때에 뱃속에서부터 강력하게 흘러넘치며 기적과 축복이 일어나는 하나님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간적인 믿음은 눈에 보이는 믿음입니다. 아직은 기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인간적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 레마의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믿음을 마음속에 부어주시면 하나님의 믿음이 내 믿음 위에 오자마자 기적의 주인공이 된 중풍병자와 같이 순식간에 의심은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꼼짝도 못했던 중풍병자가 자기가 실려온 침상을 자기가 들고 걸어가기까지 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적은 이처럼 일어납니다. 셋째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을 얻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믿음을 얻을 수 있도록 실천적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믿음을 얻으려면 인간적인 믿음을 가져야 하기 때문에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함으로 인간적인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나와서 예수님께서 날 위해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고 몸 찢기시며 피를 흘려주심으로 돌아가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그 십자가 보혈의 공로로 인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근본적으로부터 알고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모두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청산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회개한 나의 죄가 모두 용서받고 소멸된 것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나 사이를 화목하게 하시고 성령을 보내주신 것을 믿어야 하며, 예수님께서 우리의 연약한 것과 병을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심으로 청산하신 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지신 십자가는 우리의 모든 저주와 낭패와 실망을 우리가 감당하고 죽어야 했던 저주의 나무 십자가에서 하나도 남김없이 다 청산하시고 생명으로 때 풍성하게 얻는 아브라함의 복을 주신 것도 믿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으셨다가 부활하심으로 사망과 음부를 철폐하시고 천국문을 활짝 열어 놓으신 것, 이것을 진실로 믿어야 할 것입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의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을 우리는 믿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인간적인 믿음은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우리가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함으로 인간적인 믿음이 마음속에 확고하게 자리 잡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 인간적인 믿음이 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다 할지라도 아직까지 우리는 병들고 고통스러우며 문제가 해결되지 못해 괴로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인간적인 믿음은 하나님의 믿음을 받드는 받침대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인간적인 믿음이 왔으면 그 다음으로는 하나님의 믿음이 주어지도록 하나님 앞에서 간절히 기도드려야만 합니다. 신장염에 걸린 유치원생이 있었습니다. 얼마나 얼굴과 몸이 부었던지 눈, 코, 귀가 없어 보이고 완전히 눈사람처럼 되었던 것입니다. 병원에서도 이 아이의 신장염은 고칠 수 없으니 데리고 나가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데리고 나왔는데 완전히 부어서 동글동글합니다. 그 어머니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회개하며 하나님께서 고쳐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며 열심히 교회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안수 기도를 하는데 자꾸만 성령께서 어떤 생각을 주셨냐 하면 한 달 동안 계속해서 교회에 출석하도록 하라 라고 하셔서 그대로 권면하였습니다. 그날부터 교회의 어머니가 아기를 들쳐업고 교회로 출근합니다. 교회에 아침에 출근하면 아이를 데리고 나와서 안수받고 돌아가고 그렇게 며칠을 하는 가운데 그 다음부터는 부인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남편까지도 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것이 기적이었습니다. 이 두 분이 이혼하려고 서로 떨어져서 별거하며 살고 있었는데 아이가 병들어서 한 달 동안을 계속 데리고 나오자니 엄마 혼자서는 업고 오기가 힘드니까 나중에 아버지가 함께 따라서 업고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엄마와 아버지가 아기를 살리려고 함께 업고 나오다가 교회에서 설교를 듣고 한 달 만에 두 분이 회개하고 난 다음 가정이 합쳐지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부모가 회개하고 합쳐져서 합심하여 어린아이를 데리고 나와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었는데 한 달이 다 지나가는 마지막 날, 그때까지도 아이는 하나도 낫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날 간절히 안수하고 기도를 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그 아이를 데리고 와서 저녁에 자모방에 눕혀서 이불을 덮어놓고 잠을 재우고 일어나서 잠깐 나갔다 들어와 보니 아기가 없어진 것입니다. 아이가 너무나 부었기 때문에 덮어놓은 이불이 둥그랗게 부풀어 올라와 있었는데 이불이 납작해진 것을 보고 아기가 어디로 갔을까 하며 찾아다녔던 것입니다. 찾고 찾다가 돌아와서 이불을 다시 들춰보니까 이불 속에 건강한 아이가 있었던 것입니다. 아이의 신장병이 깨끗하게 씻은 듯이 나아버린 것입니다. 인간적인 믿음에 하나님의 레마가 오는 데까지 한 달이 걸렸습니다. 한 달 동안 계속해서 의심을 극복하고 믿음을 계속해서 붙들고 있으니까 하나님의 레마의 음성, 하나님의 믿음이 주어짐으로 기적이 일어나고 만 것입니다. 예수님 앞에 인간적인 믿음을 가지고 나온 백부장이 구한 것은 하나님의 믿음이 임하는 예수님의 말씀, 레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팔 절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의 믿음을 감동하사 축복하시고 치유를 선포하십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삼 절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인간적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믿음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우리가 기다리되 어떻게 기다려야 할까요? 이사야서 오십구 장 일 절에서 이 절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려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우리는 우리의 모든 죄를 고백하고 기다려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속에 죄악을 감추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신장병으로 인해 병원에서도 포기한 아이를 치료해 주시기 전에 서로 별거하고 있던 부부가 회개하고 다시금 하나가 될 때까지 하나님께서 기다리신 것입니다. 죄를 자백하고 회개해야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통회 자복하며 죄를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워하는 사람이 있으면 다 용서해 주며 내 편에서 화해해 버리고 내 죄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회개하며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이후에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 앞에서 기다리기만 하면 하나님의 때가 속히 이르매 치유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 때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달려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믿음을 순식간에 주실 수도 있고 일주일 후에 주실 수도 있으시며 한 달 후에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 때를 우리가 알 수 없을지라도 우리가 믿음의 상을 준비하고만 있으면 그때는 반드시 임하고야 맙니다. 우리가 준비한 믿음의 받침대 위에 하나님께서 믿음의 선물을 얹어주심으로 기적과 축복의 주인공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무 응답이 지금 오지 않았다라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우리가 낙심하지 말고 계속해서 기도하며 포기하지 아니하는 것이 하나님의 믿음이 우리에게 임하게 하는 우리의 믿음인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믿음이 오시면 우리는 어떤 체험을 하게 될까요? 그동안 머릿속에서 믿었다가 안 믿었다가 하는 것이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뱃속에서부터 큰 확신과 평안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까지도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며 손에는 잡히는 것이 없을지라도 그냥 믿어지게 됩니다. 믿습니다. 조금 더 의심하지 않고 믿게 되는 것입니다. 동시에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기쁨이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될 때 여러분은 이것을 담대하게 입으로 시인해야만 합니다. 이 산을 명하여 저 바다로 던져지라 라고 명령해야 하는 것입니다. 문제는 지금 해결될지어다. 병은 떠나갈지어다. 채무는 해결되고 떠나가라. 재정이 몰려 들어올지어다. 이렇게 명령하고 선포하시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을 때에 모든 역사는 그 믿음대로 이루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이라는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의 손을 내밀어 주셔서 기적과 축복으로 역사하려 하시더라도 우리의 인간적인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의 믿음, 하나님의 레마의 음성, 하나님의 기적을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믿음이 사람과 하나님을 연결하는데 그 믿음은 사람 편에서 출발합니다. 사람의 믿음이 준비되어 있으면 그 위에 하나님의 믿음이 얹혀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을 가지기 위해 교회에 나와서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말씀을 듣고 읽고 묵상하며 공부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회개하고 자복한 이후에 하나님의 믿음을 간절한 마음으로 기다리십시오. 가뭄에 큰 비를 내려주시기를 구하며 손바닥만한 구름이 떠오를 때까지 엎드려 무릎 사이에 얼굴을 묻고 기도한 엘리야처럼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응답받을 줄로 확신하며 응답이 임할 때까지 기다리며 기도하십시오. 기적이 임하는 하나님의 믿음은 언제 임할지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믿음이 임하여 흔들리지 않는 확신이 오면 큰 산과 같았던 문제도 해결되어집니다. 물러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고 우리의 영혼이 잘되게 됩니다. 범사가 잘되며 강건하게 되고 생명을 얻되 넘치게 얻는 역사가 오늘 지금이라고 하는 이 시간에도 여러분과 저에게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여러분과 저에게 하나님의 믿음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이 믿음을 받으십시오. 레마의 음성을 받으십시오. 기적을 행하시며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계시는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과 저에게 지금 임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